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푸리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블루 아카이브. 자, 지난 시간에 어, 어, 테러를 일으킨 아리우스 분교가 이제 어, 자기의 독재를 하려고 했, 했는데 아즈사가 어떻게 해서든 막아내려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또 중간에는 또 사태가 심각하게 대혼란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권력 다툼이하고요. 권력 다툼도 있어 왔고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중재자도 등장하는 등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어, 반격의 기미를 보이고 있죠. 예. 그래가지고 일단 위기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아즈사가 어떻게 해서 어그로 끌어내면서 어, 마가제르는 참이었고 나머지 그 게헨나하고 예, 트리니토 트리니티가 되게 대혼란 속에서 예, 어쩔지 모르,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충수업부 멤버들도 조금 당황했습니다만 어, 선생과의 선생님이 다시 일어나면서 이제 어, 재정비가 들어가고 이제 반격의 시작을 알리는 기회가 된대요. 자, 과연 첫 번째 반격은 말이다. 과연 두 번째는 어떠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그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법이죠. 자, 어쨌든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보시면 팔로우 my 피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프리카 분들 추천까지 지켜주세요. 자, 그럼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어, 방송에 어, 무리를 일으킨 점 고개 숙여 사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녹색 플레이어 그 어, 씨피유를 중으로 맞췄습니다. 자, 이제 반격이다! 어. 중앙으로 길렸다. 우리 이어서 서쪽으로 뛴다. 오케이. 내가 손을 건져드리죠. 하스미씨. 지난 그때 선생님을 도와서 샬레 건물 탈환 이후로 전투 함께한 거 오랜만이네요. <laughs> 파워풀 프레스. 어, 잠깐만, 이거 장난이죠. 이거는요, 제가 어, 얘만 보면은 진짜 메라손 부스가 생각나. 어, 저기 왜 부자까지. 라저, I owe you one. 아, 선도부장 짱, 우리도 도와줄게. 아, 비토스 부회장? 야, 그냥 호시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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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노라고 부르는 게, 어? 너 기억도 못하냐? 아이, 진짜 너무하다, 너. 너 저번에 나랑 한판 붙을 뻔한 거 기억도 안 나냐? 이름 정도 좀 외워줘라, 어? 아이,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어? 어? 아휴, 호시노 선배, 설마, 히나도 이름 모르는 거 아니야? 응? 아휴. 아? 아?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웃거나 말거나. 아, 죄송합니다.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입니다.
어쨌든 잡담 그만하지. Let's go! 라자! 자, 자, 두 번째 반격 들어가야겠죠? 그렇죠. 두 번째 반격 들어갈 때가 됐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나와있어요. 자, 히나하고 추루기, 이오리, 그리고 하스미 이렇게 나와있고, 예. 버프팀 하나하고, 이쪽도 버프팀인가 같고, 모르겠다. 좀 불안한데, 어쨌든 일단 자동으로 돌려놓을 거예요. 자동으로 돌려놓고, 만약에 실패가 나왔다. 그때 수동 돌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지난번에 아비도스 건도 그래갖고는. 어. 자, 보자고. 얼마나, 어, 버틸 수 있을지. 어.
さあ行こう。次。
자, 일단 가죠.
狙撃ポイントを変更します。
예.
参ります。
자, 지원군도 오고요.
狙撃ポイントを変更します。
예, 아비도스도. 예.
目標捕捉。
근데 아까운 점, 안타까운 점은요, 그, 어, 아비도스의 조, 그, 컨트롤이 없어서 좀 그러긴 해요.
参ります。
근데, 어, 그래서 자동적으로 해결해 주는 건 있네, 그래도.
ありがと う。
어.
はい。
아, 빵, 어. 오씨, 난리가 아니다, 어.
実力行使でいく。
자, 그리고는, 어, 히틀러의 전기톱에 비어, 어.
聖なる力よ。
그리고, 예. 버프도 주고, 어.
参ります。
風紀委員の情報収集能力、お見せします。
이쪽도 이제 버프 주고요, 예.
風 紀委員会からの支給品です。めんどくさい。ゲヘナ風紀委員会のス ナイパーをなめるな。
자, 그리고 이오리, 어.
安らぎがあらんことを。
얘가 그 피브이피에서 가장 어, 최강이라 하죠, 예. 어우. 어우. 와, 무섭다, 저런데, 어.
狙撃 ポイントを変更します。
回復しろ。
그나저나 그, 어, 에이치엠 미사일은 안 보이는 것 같아, 에이치엠 미사일이.
ターゲット発見。
어. 좀, 아, 좀 안 보이는 것 같아, 그치? 어.
参ります。
어찌되었건 그래도 끝났어요, 어쨌든.
あら んと。覚悟して。
오. 이렇게 해서 끝, 어. 우. 어디선가 히드라리스크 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 제가 잘못 들은 건 아니겠죠? 예. 어디선가 분명히 히드라리스크가 들렸어. 어, 히드라리스크, 아시죠? 분명히 히드라리스크가 들렸던 것 같은데, 그치? 어, 죄송합니다. 예.
자, 어쨌든 다, 다음 거 넘어가서 설마 이래서? 이래서 또 다음 거 넘어가? 야. 예, 지난번에 그 아비도스 건도 이런 비슷한 이름이, 비슷한 경우가 좀 있긴 있었죠. 예, 저도, 예, 기억납니다. 오, 일단은, 오른, 일단은, 어, 목을 좀, 예, 아끼는 그러한, 어, 그러한 것 때문에 조금은 나아진, 좀 괜찮은 것 같다. 어, 제, 제 생각입니다. 워낙 또, 어, 그동안, 어, 말, 말을 많이 못했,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어, 죽, 죽는 것 같아. 자, 어쨌든.